최근 각광받고 있는 알에프아이디는 아이씨칩과 무선을 통해 다양한 개체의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 차세대 인식 기술인데요. 씨디엠에이 방식으로 통신이 이뤄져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비효율적이라는 단점이 있는데요. 이에 알에프아이디 기술을 와이파이 기반의 통신 기술과 접목시킨 국내 기업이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에 설립된 아이티 전문 기업입니다. 알에프아이디 기술과 와이파이 기술을 접목한 실시간 위치 추적 서비스와 관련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는 아이티 전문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세계 최초로 알에프아이디를 무선 네트워크 기반으로 구축해 출입관리와 차량 위치 추적, 유도관제 시스템 등을 구축하는 위치 유도 관제 사업에 활용하고 있다.
수도권 매립지라는 대규모의 시설에 차량 유도 관제 시스템이 통합적으로 구축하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특별한 기술이 적용하고 있다면서요?
네, 수도권 매립지에는 전 영역에 걸쳐 무선 네트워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입 차량들 관리를 하기 위해서 열두 개 차로가 운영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구백 메가 알에프아이디 기술을 접목해서 각 차량들을 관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매립지 전 영역에 걸쳐서 반입 차량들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상황을 한눈에 알아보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요. 여기에는 어떤 통합 출입 관리가 있나요?
네, 반입 차량이 매립지 영역에 들어오게 되면 통합관제센터로 자신의 위치 정보와 상태 정보를 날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통합관제센터에서는 그 정보를 이용을 해서 차량들의 작업 지시와 그다음에 출입 정보들을, 그리고 매립 이력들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 유도 관제 시스템은 반입 차량 삼천여 대에 대해 삼 미터 이내 오차 범위로 일 초마다 실시간 위치를 추적한다. 이들 시스템의 기반인 알에프아이디는 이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다.
알에프아이디 시스템은 이미 여러 사업 분야에서 활용하고 있는 기술인데요. 이 기업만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수도권 매립지 내에 구축된 무선 메쉬 네트워크에서 최단 시간 자동 로밍 및 실시간 차량 유도 관제 시스템과 양방향 통신하여 차량의 위치 관제 및 업무 지시 등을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이 국내 환경에 적합하도록 이들은 미국의 세계 최고의 무선 메쉬 네트워크 업체와 기술 협약을 맺어 제품과 솔루션에 대한 새로운 기술을 개발했다.
그 기술을 한국 환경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하여 알에프아이디 태그가 적용된 유단말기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외에도 이천구 년 포스코의 저희 시스템을 구축하여 그 기술력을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이 기업은 씨디엠에이를 무선 인터넷 기반으로 교체해 비용 절감을 실현하고 모바일 기기와의 연계를 위한 어플리케이션 개발로 효율성을 부각시키며 차별화 전략을 이끌어내고 있다.
알에프아이디와 와이파이 기술을 접목한 실시간 위치 추적 시스템에 있어서 세계적인 전문 기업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끊임없는 제품을 연구 개발할 것이고 고객과 직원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훌륭한 기업으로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설계부터 기기, 시스템 구축까지 이 기업은 알에프아이디를 이용한 통합관제 시스템을 만들어내기 위한 모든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기술력으로 첨단화된 산업 환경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